숲에서 놀 준비됐나요? 탄소 중립을 위한 숲놀이 연구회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는 숲놀이의 진료다운 문제점을 찾아냈어요. 이계옥, 김지호 의원들이 이끄는 우리의 연구단. 숲놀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 친화력을 키워봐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창의성까지 키울 수 있답니다. 문제 해결 능력, 협력 교육적 측면도 강조해요. 유아의 성장, 발달뿐 아니라 탄소 중립에도 기여하죠. 숲놀이 프로그램이 주는 긍정적인 영향 느껴보셨나요? 환경보전과 교육 프로그램을 더욱 확대해 나가는 계획이에요. 우리의 연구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노력이랍니다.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숲놀이를 즐기며 환경을 지켜볼까요? 숲놀이를 통해 유아에게 얻을 수 있는 가치는 무한해요. 아이들의 성장과 탄소 중립에 기여하는 우리의 프로그램, 상상 속의 숲에서 실제 숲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요. 자연과 함께하는 자연을 사랑하는 숲놀이에 참여하세요. 탄소 중립을 위한 숲놀이 연구회에서 만나요.